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아홉 시 강원 뉴스입니다. 강원도 내 한 종합병원 병원장 부부가 특정 회사 약품을 구매한 대가로 이십오억 원의 부당이득을 챙긴 혐의를 받고 구속됐습니다. 경찰이 의약품 리베이트 수사를 강화한 이후 첫 구속 사례입니다. 정상빈 기자가 보도합니다.
약 삼백 개의 병상을 갖춘 강원도 내 한 종합병원입니다. 십여 개 진료 과목을 운영해 인접 시군 주민들도 많이 찾는 병원입니다. 이 병원의 병원장과 병원 재무이사인 병원장의 아내가 최근 구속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. 불법 리베이트를 받은 혐의입니다.
예, 원장님 좀 뵈러 왔는데, 혹시 지금 자리에 계신가요?
경찰은 병원장 부부가 특정 제약사의 의약품을 사용하는 대가로 구매 대금의 십오 퍼센트를 현금으로 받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이천십구 년부터 매달 수천만 원씩 삼 년 칠 개월 동안 받은 돈이 이십억 원에 이릅니다. 경찰은 또 병원장 부부가 같은 업체로부터 이십억 원을 삼 년 동안 무이자로 빌린 부분도 문제가 된다고 판단했습니다. 오억 원의 이자를 내지 않아 사실상 리베이트라는 겁니다. 부부에게 리베이트를 건넨 제약회사 관계자와 증거인멸을 시도한 병원 직원도 각각 불구속 입건됐습니다.
실질적인 피해자는 그 약값을 부담하는 국민들이다 보니까 리베이트 사건에 대해서는 그 철저히 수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.
병원장 부부는 불법 리베이트를 받았다는 사실을 부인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지난 삼월 의료계 불법 리베이트 의혹에 대한 경찰의 전국적인 수사가 시작된 이후 의료 관계자가 구속된 건 처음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정상빈입니다.